정모를 가끔 하시나요?
올해가 지금 처음인데요. 이제 매년 지금 하려고요. 이제 받은 만큼 돌려드려야죠.
그러니까 야, 너무 좋네요. 인터뷰 한번 해야 되는데.
유명하신 분이야? 유튜브 내가 최고 재밌게 보고 있어.
아, 정말요?
진짜요?
아, 또 채널을 또 하나 파가지고 새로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나중에 나그네 캠프라고 구독 한번 해주십시오.
아,
아, 인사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디 사시는 누구세요?
예, 대전에서 왔습니다.
대전, 아, 저 대전 출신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진짜 대전이 고향이셔?
예, 난 남대전 고등학교 출신이에요.
전 중앙고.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옛날에 이제 충남상고였는데 지금 중앙고요.
아.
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면 힐링데이에서는 언제 그러면 차는 만드신 거예요?
아, 작년 4월에 의뢰해서 6월에 받아서. 예.
만족도는 어떠세요?
아, 좋아요. 지금도 잘 이용.
좋으시니까 또 여기 오셨겠지.
예. 그 전에도 다른 캠핑카를 가지고 한 5년 정도 하다가 이게 힐링데이를 선택하게 된 건 목욕탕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샤워를 할 수 없는 그게 안타까웠어요.
아, 그쵸, 그치, 그치.
그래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힐링데이 캠핑카를 알게 됐고 그 샤워실 때문에 선택하게 되고 지금도 만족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샤워의 필요성을 솔직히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진짜 다니시는 분들은 샤워가 필요하거든.
예.
그럼 좀 이따가 한번 차 좀 한번 소개시켜 주실 수 있어요?
예, 좋지요.
아, 예, 예.
예. 그 이불을 다 펴놨는데
상관없어요. 꾸며지지 않은 이 느낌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확실히 좋죠, 샤워실 있는 거. 원래 캠핑을 쭉 하셨어요?
한 5년 전에도 구형 스타렉스 그걸로 이제 캠핑카를 했었는데 제가 퇴직하면서 이제 차를 변경하게 됐는데 그 샤워를 할 수 없다는 것이 좀, 그래서 좀 큰 모터홈을 한번 구입을 해서 타고 다녔었어요.
네. 아하. 네. 그쵸. 아, 그래.
다운 TNT에서 나온 큰 모터스 차여서 뭐 어딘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차도 좀 크고 또 기동성도 떨어지고 뭐 세워놓고 이렇게 캠핑할 때는 시설이 이제 다른 건 좋은데 자가용으로도 사용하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선택하게 된 게 그럼 좀 미니 모터홈이라고 그래서 나와 있는 힐링데이까지 선택하게 됐어요.
네. 살짝 한번 비춰볼게요.
예. <laughs>
야. 근데 저 궁금한 게, 그러면 뒤에 후면에 화장실이 들어가면 전면 침상 공간이 좀 좁진 않으세요?
예. 예. 아, 그렇지 않아요. 제가 한 70 정도 됐는데 키가 둘이 이렇게 자는데 뭐 불편하고 좁고 이런 거 없이, 예, 충분히 사용하고 있고요.
네. 아, 전혀 없고. 아.
지금 이렇게 겨울에 매트를 깔아서 침상용으로 쓰지만 이제 겨울이 지나면 안에 식탁 탁자로 위에 올려서 이렇게 카페처럼 차도 마시고 또 밥도 저 가운데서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이 데일리카로 차박용으로는 아니 저희가 진짜 만족하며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진짜 좋으시긴 하겠다. 에어컨도 있고 TV도 있고 다 있네.
예, 예, 예.
수전은 근데 잘 안 쓰시나 봐요, 저렇게 하신 게.
예, 저 수전보다는 그냥 그 샤워실 물로 나오니까 거기에 샤워도 쓰고 간단한 건 그 안에서 이렇게 쓰는 게, 저 안에는 이렇게 이제 혹시라도 이제 물이 튀면 이렇게 또 지저분해지니까 오히려 저렇게 해서 수납함으로 사용하고 더 좋습니다.
<laughs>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샤워실을 잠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호, 아, 이렇게도, 아, 그러네.
여기 이제 원래 포타포티하고 있었는데 그 우리나라 이렇게 다니다 보면 화장실이나 이런 것이 다 잘 돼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안 쓰게 되고 냉장고, 예, 예, 냉장고를 이렇게 놓고 쓰게 되고, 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아, 냉장고가 여기 있구나. 근데 여기 샤워실인데 전기장치가 이렇게 있으면 그 가리는 게 뭐가 있어요? 어떻게 하세요?
아, 저도 이렇게, 예, 위험하지 않나 이렇게 했었는데 샤워 커튼을 뒤에다 이렇게 해주셔서 청수가 한 100리터 정도 들어가요.
아, 그걸로. 네네네. 아,
여기 뭐 안에 또 이렇게 플라스틱이 아닌 스텐으로 만들어 놔서 겨울에 동파 위험도 없고, 샤워를 뭐 여러 차례 해도 설거지 같은 거 할 때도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배수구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간단한 그릇을 닦는다는 말도 활용적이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이게 순간 온수기가 몇 리터나 되는 거예요?
순간 온수기는 이 밑에 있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10리터로 알고 있어요.
예. 아, 10리터? 근데 그것만 데워줘도 씻을만 한가요?
예. 아, 충분해요.
아, 충분해요.
예, 예.
그렇구나.
부족함은 없습니다. 예.
그 한 가지 궁금한 게 그러면은 이게 결로나 혹은 뭐 이렇게 화장실이 있다 보니까 그런 질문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좀 아내가 꿉꿉하거나 뭐 곰팡이가 생겨 그런 건 없나요?
아, 그렇지. 배수가 네 군데가 돼 있기 때문에 물이 바로바로 이렇게 빠지니까 동계 때 차박할 때도 저 위에 맥스팬을 좀 약간 열어놓으면 전에 쓰는 저는 결로가 생겼는데 이건 그런 건 없더라고요.
네네네. 아, 오히려 이게 더 결로가 없다.
예, 예. 무시동도 토출구도 세 군데가 있으니까 전에 있던 것은 이렇게 한 군데 있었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차 난방이 약해서 또 오히려 그 온도차에서 결로가 생겼는데 동파 예방도 되고 틀었을 때 추운 날 좋더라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게 뒤에 열렸을 때도 이렇게 오픈이 되니까 그냥 날 좋은 날 열어놓으면은 또 잘 마르고 하겠네요.
예. 샤워하고 나면 수건 같은 걸로도 한번 요 밑에만 이렇게 이게 방수 커튼이나 털면 물이 잘 떨어지거든요.
네. 아, 네네네.
수건을 한번 닦아주면 뭐 특별히 따로 뭐 이렇게 말린다든지 그렇지 않아도 이렇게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샤워실 있어서 확실히 진짜 좋긴 하겠다. 안에 공간도 그렇게 좁지도 않으시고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침상 공간이 예, 넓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높네.
앞에 의자가 회전이 되기 때문에 또 공간이 더 넓어요.
예. 아, swivel도 되는구나.
예, 예, 예.
아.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것 같네요. 아, 너무 좋다.
전엔 스타렉스였는데 스타리아로 이렇게 차종 변경을 하면서 차 이렇게 높이도 한 뼘 정도 높아져서 걸리지도 않으니까, 예.
예. 그쵸, 좀 높죠.
그래서 저희는 다른 차처럼 루프탑을 하지 않아도, 예, 충분히 좋더라고요, 이 스타리아 차가.
아하하하. 네. 예, 예, 예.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인터뷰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 여기 이렇게 힐링데이 정모를 하고 있습니다. 휘트어스님 안녕하세요. 인터뷰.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요즘 가장 핫한 유튜버.
휘터스입니다. 네. 아, 아닙니다.
어?
그냥 제일 할 일 없는 유튜버.
아니, 캠핑카 몇 개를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아, 네.
<laughs> 제가 휘트어스 버전을 반값 버전, 슬림 버전을 찍었어요.
네. 아, 예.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아, 아니죠. 제 차가 훨씬 낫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네.
<laughs> 사람마다 취향이긴 한데 저는 사실 제가 하는 게 낫긴 하더라고요. <laughs> 물론 이제 또 돈과 이제 예쁨의 경중이 좀 차이가 있으니까 이제 원하는 대로 하시면. <laughs> 네.
그렇구나. 이거 혹시 지금 괜찮으시면 잠깐 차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럴까요? 가시죠. 네.
한번 살짝만.
네.
자.
누추하지만 들어오시죠.
아, 예. 한번 보여주세요.
자.
자,
빠라바람빰. 휘트어스님 버전을 힐링데이 캠핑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디자인을 엄청 많이 참여를 해가지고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와, 그래.
이게 태초 버전입니다.
너무 예뻐. 야, 너무 예쁘다.
네.
오, 야.
어우. 네.
오호호호. 야.
이렇습니다. 이쪽으로 앉아야겠다.
진짜 예쁘게, 와.
<laughs>
이거를 근데 디자인을 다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원래 제 차가 컴팩트 사이브 유로밴 홈 스타렉스 버전이거든요.
네네.
그 구조를 제가 이제 뜯어보고 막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원래 차박노트 해가지고 저희 예전부터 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DIY로 일단은 막 여기저기 막 뜯어 고쳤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한 게 여기 운전석 회전을 그때는 안 했어요, 다들.
네.
그 다음에 이쪽 장 부분을 원래는 이게 없어요. 이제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저쪽에 있던 거를 너무 불편해서 이쪽으로 모아서 장을 한번 이렇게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상부장이 너무 갖고 싶었어가지고.
아하. 아, 상부장. 그러니까 이 상부장이 저는 보면서 야, 여기에다 상부장을 넣으실 생각을 하셨을까?
예. <laughs> 맞아요. 약간 제품 홍보를 하자면 다걸어 브라켓이라는 거랑 다걸어 선반을 제가 만들었어요.
그거를 그러면 어디서 살 수 있어요?
휘트워스몰에서 살 수 있습니다.
휘트어스 몰. 그러면 한번 홍보해 주시죠.
네. 휘트워스몰에서 제가 예전 버전일 때 손잡이에다가 선반을 걸 수 있게 만들어서, 네, 목공방이랑 좀 얘기를 해가지고 진짜 제 걸 만들었는데 다른 분들이 자기도 만들어 달라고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몰에 올라가 있는데, 예.
예. 아하. 아, 그러니까 워낙 손재주가 좋으시니까. 전 진짜 부러워요.
<laughs> 아, 저는, 예, 만지는 걸 좋아해서.
저 완전 똥손이거든요. 아, 전 레고도 못 맞춰.
그래.
심지어 진짜로 레고도 못 맞춰요.
<laughs> 네네.
우리 아들이 더 잘해.
예.
휘트어스몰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돼요.
네, 네, 나옵니다. 그래서 일반 그냥 SUV든 스타렉스든 스타리아든 손잡이만 있으면은 선반을 작은 거랑 큰 거를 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아하.
그래서 저는 큰 거를 그때 달아서 1m 정도 되는 선반을 달아 썼었고요.
아. 야.
그리고 이제 하다 보니까 저는 샤워가 너무 필요한데 샤워실을 너무 만들고 싶어서 여기 이제 여러 가지 한 6단계, 7단계를 거쳐서 정말 그냥 허접한 거부터 해가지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전에 막 가운데서 막 이렇게 올려갖고 하는 거, 나 그것도 영상도 봤어.
막 뭐 서랍에서 빼고 뭐 무슨 이런 반신욕조 같은 것도 쓰고 하다가 이제 이게 나왔죠.
그래. 아, <laughs> 기억난다.
예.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샤워실을 만들고 싶은데 샤워실이 없었으니까 제가 이제 박스 형태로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또 양산화가 된 거, 요거 그냥 이렇게 샤워실 들면은, 예, 이렇게 샤워실이 나옵니다.
네. 네.
예.
우후후후, 그러니까 이거 대박이다, 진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서 이제 실제 제가 쓰고 있고요. 예, 아직 포타포티는 개시는 안 했는데 <laughs> 샤워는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샤워하고 이제 배수되고 청수 들어오고 하니까 요거를 만든 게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주목을 받아서 어떻게 하다 보니 가로 침상이 또 너무 하고 싶어 가지고 제가 원래 유로밴에 여기가 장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장 부분을 제가 다 직접 뜯어버렸어요.
에.
그래서 거기에 이불장 같은 걸 하나 만들었었고, 지금 요게 돌돌돌 하면 이불장이 되거든요.
아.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이불장을 만들고 쓰다가 벽만 파면 될 것 같은 거죠.
아.
그쵸. 벽만 옆으로 파주면. 예, 여기에 이제 샤워박스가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주방 공간 쓸 수도 있고, 수납이 가까운 데 있어야 좋아가지고, 예, 여기에 다 수납 몰아놨고, 여기도 수납되고, 예, 여기에 요런 데 짜투리까지 해놓고, 근데 뭐 다 있습니다.
아. 에. 양념통. 에, 알고 있습니다.
주방시설. 예, 상부장, 예, 다 있고.
아하. <laughs> 상부장이 대박이야.
예, 상부장이 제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요즘엔 다 하시더라고요.
예.
이제 안 하는 데가 없죠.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가로침상 한번 누워주실래요, 한번?
네. 누울까요? 저는 좀 짧아가지고, 예, 72입니다.
<laughs> 키가 몇이세요?
<laughs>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여기가 또, 예, 좁은 면인데 여기가 좀 좋은 게 기존의 업체는 막 여기까지 올라오고 막 했는데 여기를 많이 많이 낮췄어요.
아, 그래서 72 대한민국 평균이지. 지금 여기도 지금 누우실 수 있고, 좁은 면이잖아요. 맞아요. 막혀 있는 거.
이게 이불 깔면은 거의 높이가 똑같거든요.
아, 그러네.
그래가지고 여기나 여기나 큰 차이 없이 누울 수 있어요.
아, 진짜.
예. 그리고 이제, 예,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치.
예. 이제
아, 여기서 컴퓨터 작업 같은 것도 하시나요?
예, 여기서 하는데 4인 가족이다 보니까 애들 둘이 여기 있고, 거기 그쪽에 이제 와이프랑 저랑 있고, 뭐 그렇게 쓰고 있고요.
네. 아.
가로침상을 할 때 여기를 예전에 했던 게 아침에 뭐 캠핑장 가거나 하면 이불 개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네. 귀찮지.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이건데, 이불도 편합니다. 이게 그냥 <laughs> 돌돌돌 말면은 이불이 그냥 개져요. 예, 이렇게 개지고 이제 이렇게 빼서
<laughs> 야. 아, 이게
이렇게 넣어서 딱 하면은 세팅이 끝납니다.
지금 휘트워스님 버전이 인기가 많을만 하네.
아우, 제가 실사용하면서 생각했던 모든 걸 다 넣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바로 정리가 되니까 이불 안 개도 되고, 예.
야.
다시 필 때는 이거 빼고 그냥 이불 피면 되거든요. 이렇게 다시 놓고
어허. <laughs>
그냥 이렇게 돌돌돌.
기가 막히네.
예.
기가 막혀요.
네, 이러면 세팅이 끝나거든요.
아. 아.
그래서 제가 귀차니즘이 너무 많다 보니까 생긴 게 요렇게.
원래 제가 봤을 때는 캠핑카를 타는 사람들은 일단 귀차니즘이 있는 사람들이 타는 거야.
근데, 예.
왜냐면 텐트 치다 보니까 너무 귀찮거든.
맞아요. 너무 귀찮아서 캠핑카로 넘어왔는데 기성 업체에서 타던 것들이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을 하나하나 <laughs> 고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맞아요. 너무 예쁘게 잘 만드셨네요.
<laughs>
휘트어스 버전 힐링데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이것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지금.
아, 요거는 네, 제가 영화 보는 걸 좋아해요.
아하.
근데 지하 주차장에 이 차가 그냥 세워 있으면 아깝잖아요.
그치.
그래서 제가 아지트처럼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영화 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영화를 여기서 예를 들면 네, 이게 60인치 스크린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빔 프로젝터 놓고 딱 쏘면은 여기에 꽉 차게, 네, 딱 그렇게 쓸 수가 있고요.
야. 나. 아하.
이거 얼마 안 합니다. 3만 원 정도 하거든요, 스크린.
어? 이게 어떻게 3만 원밖에 안 해?
네, 쿠팡에서 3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 이쪽에 꽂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거기서 딱 술 한 잔씩 하면서 이렇게 쏘면은 영화를 볼 수 있거든요.
아, 와. <laughs> 아.
캠핑카를 사실 캠핑 갈 때만 쓰면은 아깝잖아요.
그치.
집에 지하 주차장에 있을 때도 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내려와서 뭐 쉬기도 하고, 뭐 편집할 때 여기서 해도 집중이 또 그렇게 잘 되고요.
아.
네, 그래서 그렇게 뭐 채워둘 때 다용도로 쓸 수 있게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사장님, 이거 보고 또 연락 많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휘트어스 버전 지금 이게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스타리아 부가세 포함해서 3,300.
3,300.
스타렉스는 2,850. 부가세는 별도.
그러니까 부가세 별도로 2,850, 3,000이네.
예, 그렇죠.
그럼 지금 그러면은 스타리아가 더 비싼 이유를 사람들이 모를 것 같은데.
아, 작업하기가 힘들어요, 더.
아, 그리고 위에 팝업도 있거든요. 팝업도 포함이에요.
팝업도 금액 틀리고 그라인더질을 잘못하는 순간 차가 무너져야 돼, 솔직히.
나 이번에 사장님 거 찍어서 올렸거든요. 진짜 그냥 막 말하는 거 그냥 찍었어요. 근데 사장님 말투가 너무 재밌대, 주변 사람들이.
<laughs>
제가 말 솔직히 이쁘게 못해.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아, 나 휘터스님처럼 만들고 싶다.
네. 네, 뭐 안 해줄 거야.
아이, 해주세요, 하나.
<laughs> 안 해줘.
나그네 캠프 정모 온 기념으로 한번 해주세요.
네, 이불장에다 상다리 달아드릴게요.
이불장의 상다리.
네.
<laughs> 네.
이거는 진짜 깎다 가면 인건비도 안 나오는 거예요.
댓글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laughs>
진짜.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미 제가 낮출 대로 다 낮춰놓은 가격이에요.
네.
제가 이미 업계 가격을 다 알고 있어가지고, 예, 요런, 예, 좀
아, 그러니까 또 팝업까지 들어가니까
단열 안 하면 솔직히 남아.
심하거든요.
단열 안 하면 깎을 수 있어요.
<laughs> 예.
<laughs> 근데 단열하는 게 저는 좀 미친 듯이 단열을 해요, 솔직히.
이솔라 다니엘.
예, 그런 것도 하고 뭐 그냥 까보면 알 거야. 다른 업체에서 차 갖고 와서 껍데기 한번 까봐요, 그냥. 못 믿겠으면은. 자신 있으니까요.
예. 어쨌든 정모를 요번에 처음 하신다고 했는데 지금 그러면 몇 팀이나 참가했을까요?
지금 12명도 왔다 가셨고요. 예, 비가 와갖고, 아, 날짜를 잡아도 어때 이런 날 잡는지 모르겠어.
아, 왜 비가 와갖고 <laughs> 날짜 잘못 잡으셨어 지금.
제가 바꾸자 그랬잖아요.
내년에 어떻게 잘 되겠죠, 뭐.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상다리 주신다고 했으니까. 아, 예.
내가 손님들 와도 가족한테 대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 손님들 뭐 싸가지 없는 뭐 그런 거 하는데 <laughs> 엔지니어 출신이다 보니까는.
아, 사장님, 근데 말투가 정감이 가.
엔지니어 출신이라 디자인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laughs> 저 아니었으면 이렇게 안 나왔지.
아, 디자이너와 엔지니어의 거든요.
예, 근데 힐링 지금 그 진짜 많이 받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인터뷰도 정모 하시는 분 했는데 극찬을 하셨어.
왠 줄 아세요?
고기를 먹였어?
아니.
<laughs>
<laughs> 고기를 먹였네.
저는 공장에서 찍어내는 방식이 아니고 기본 베이스는 갖고 있고 손님의 취향에 많이 맞춰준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뭐 손님 갖고 가시면 불만이 없어 우선.
그리고 어찌됐든 이렇게 정모도 정기적으로 하시면 얼마에 한 번씩 하실 예정인 거예요?
1년에 한 번씩 해야겠죠.
1년에 한 번.
예. 9월 달쯤에.
아하.
봄, 가을이 날 것 같아요.
예.
그치, 그치. 그러면은 정모 때 오면은 참가비가 있어요?
아니요.
그냥 공짜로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고기하고 술은 줄 수 있어요.
오.
불판은 갖고 오셔야 돼. <laughs> 고기도 이제 좋은 걸로 골라하고 사오고.
아, 그럼 이게 힐링에서 이렇게 휘트어스 버전 이런 거 딱 사가지고 그러면 이제 1년에 한 번씩은 무조건 그냥 공짜로 캠핑 다니는 거네.
그렇죠.
고기 맛있게 먹고 술도 주고.
공짜로 먹고 술 먹고.
아, 아무튼.
내가 술을 못 먹으니까 많이 먹여야 되겠어. 손님 들어오신 분. <laughs> 술을 안 먹습니다.
사장님 술 못 먹어요? 안 드세요?
예.
끊으셨어?
끊은 지 꽤 됐습니다.
왜?
성격이 안 좋아져. <laughs>
<laughs> 휘터스님이 성격 안 좋아진단 말이에요. <laughs> 이렇게 하신 게 너무 웃기다. 휘트어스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그네 화이팅! <laughs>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기가 야.
밀리터리인가
우후. <laughs> 아, 이 기가 막히다. 우와.
예,
양념게장 만든 저기.
예. 그렇지, 그치. 작년 4월에 이걸 해서 6월에 나와가지고 퇴직 직전에.
고기 구시느라 고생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제일 오래되신 분이에요.
아, 몇 년이나 되셨어요? 힐링데이 처음에 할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친분을 유지하고 계신 거예요?
7년 되셨어요. 예.
캠핑카는 그러면은 스타렉스?
처음에는 카니발로 하셨다가 그거 파시고 스타렉스로 넘어오셨어요.
어떠세요?
좋아요.
<laughs> 사장님 옆에 계시니까 좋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어디서 오셨어요? 오신 데는?
천안이요.
천안!
네.
천안이면 뭐 가깝네. 캠핑은 많이 다니세요?
저는 많이 다녔어요.
언니하고 같이 다니죠. 언니
형제가 다닌다고 하면 다 알아요.
아, 둘이 자매끼리 캠핑을 다니신다고. 카니발이랑 스타렉스랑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아, 조금 더 높아서 좋아요.
공간도 넓잖아.
스타렉스가 조금 더 높고.
수납 공간도 많고.
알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재밌게 놀다 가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레이 차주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레이. 제가 레이 한번 했었는데 레이 차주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휴지가 걸려있는 게 되게 인상적입니다. 차주님. <laughs>
먼저도 잘 달고 다녔어요, 이거.
아, 네네.
<laughs>
예쁘게 이렇게 만드셨는데 어떠신지 궁금해서.
네네. 아, 뭐, 좋습니다. 잘 쓰고 있고, 인테리어도 생각보다 예쁘게 잘 나왔고, 가격도 예쁘게 잘 나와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
많습니다.
<laughs> 어떤 게 많아요?
많죠.
아무래도 처음 나온 거다 보니까, 네. 일단 샤워장이 조금 바닥이 전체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나무 느낌이 나는 플라스틱 재질로 하셨더라고요.
네네.
근데 레이 자체가 차가 좁고 이 안에서 다 해야 되다 보니까 스타리아와는 다르게 샤워실을 천장에다 그런 세팅을 해놓은 상태로 뭐 잠을 잔다든지 다른 걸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샤워가 끝나면 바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좀 말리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네. 아, 마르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구나.
아무래도 예, 커튼이 패브릭 재질이다 보니까 물을 좀 흡수해가지고 그걸 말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바닥 재질도 플라스틱이 완벽한 플라스틱이 아니다 보니까 닦고 물기 말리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걸 좀 개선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거 한번 계산해 주시죠. 어쨌든 내가 진짜 궁금한 거는 좁진 않으세요?
아늑하다고 느껴집니다.
오, 야.
애초에 이거를 다 감안하고 여기 안에서 지내는 거다 보니까.
와, 한번 안에 잠깐만요.
네네.
우와. <laughs> 되게 따뜻하네.
이와타니 팬히터를 지금 가동 중이라. 네네. 팬히터가 가동 중이어가지고
팬히터. 저런 거는 일산화탄소 그런 건 상관없어요.
일산화탄소 관련해서 저도 측정기가 없다 보니까 그 측정은 안 해봤는데, 여기 지금 비춰보시면은 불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환기는 무조건 필수로, 예, 그래서 지금 저도 지금 팬 가동시키고 있고, 여기도 지금 열어놓은 게, 네, 혹시나
환기 시켜야 돼. 무조건 시켜야 돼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바람이 들어오면서 바람 나가는 거죠.
하는. 네네네.
그러면 안전하니까요.
여기 네, 환기팬도 필요하고 공기질 측정기, 혹시나 이산화탄소가 가득 찰까봐 여기 공기질 측정기도 달아놨고, 네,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도 그래서 가동 중입니다.
환기팬은 무조건 필요합니다. 아, 공기질 측정기도 달아놓으셨구나. <laughs> 기가 막히네. 뒤에 마이크는 뭐예요? 노래방이에요?
아, 네, 그냥 제가 사람 없는 한적한 곳에 갔을 때 그냥 창문 다 닫아놓고 조용하게 혼자서 그냥 취미생활 하는 용도로 만들어놨습니다.
예. 와, 완전 찐이네. 차주님 많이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99년생 27입니다.
와, 대박이시다. 레이는 근데 사륜은 없죠?
절대 없죠. 네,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근데 지금 바닥이 흙바닥, 지금 진흙바닥인데 이거 빠지는 거 아니에요?
진흙바닥이고, 아, 네네, 맞아요.
이제 집에 못 가 이제.
아니, 갈 수는 있어요.
<laughs>
<laughs> 집에 못 가실 것 같은데?
예. 눈길도 잘 헤쳐나가서 어차피 그 레인 다 전륜으로 가동해가지고 그래도 스프레이 뿌리고 하면은 나름 잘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이 썸네일각 나오겠는데, 이거. 그래서 어찌됐든 힐링데이에서 작업하시고 또 정모도 해서 캠핑도 이렇게 공짜로 하시고 고기도 맛있게 먹고 좋네요. 그죠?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혼자 오셨어요?
아, 네, 오늘은 혼자 왔습니다.
아, 원래는 뭐 이렇게 둘이 다니시나?
여자친구가 있긴 한데 여자친구는 예, 캠핑을 안 하고 소파 모드로 만들면 두 명까지는 그래도 좀 좁지만 뭐,
아니, 궁금한 게 여자친구랑 같이 누울 수는 있어요?
안고 자야지 뭐.
예, 그러니까 연애 시기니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laughs>
아, 근데 이거 뭐랄까 되게 아늑한 느낌 있네요.
네, 조명도 지금 따뜻한 톤이고 애초에 커튼도 자체가 다 베이지 색깔이어가지고 소파베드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니까. 이거 소파베드는 사셔서 까신 거예요?
아, 네네. 따로 주문했는데 마침 사이즈가 딱 맞는 게 있어서.
응. 사이즈가 너무 딱 맞는데? 야, 예술이다. 아, good.
오, 괜찮네.
야, 뒤로 쫙 밀어갖고.
네.
와, 아, 기가 막히네.
네.
<laughs> 레이 진짜 좋다, 근데.
근데 여기 선반이 좀 걸려서 앞으로 조금만 당겨가지고 하면은,
아, 선반에는 또 짐도 또 실을 수 있고.
네네.
아, 기가 막히네. 이거
여기서 이렇게 놓고 저기다 테이블 놓고 그냥 노트북으로 뭐 넷플릭스라든지 그런 거 보고.
혼자 차박하는 거 미치겠는데? 대박인데?
혼자서 하기에는 충분하고요. 두 명이서 하기에는 아무래도 좀 좁은 감이 있긴 하죠.
두 명이서 하기엔 좋고.
하고자 하면 할 수 있으니까 뭐.
전기는 얼마나 들어간 거예요?
전기는 300A 들어갔어요.
300A 들어가 있고.
네.
무시동 히터는?
제가 사장님한테 빼달라 그래가지고 애초에 이게 지금 제 차가 순정 시트가 아니고 로디 시트여가지고 그 공간이 좀 안 나온대요. 그래서 애초에 무시동 히터가 좀 어렵기도 했고 시트만 그걸 달아가지고 온 거고 이제 2열만 가구로 바꾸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아하. 아하, 그렇구나. 아무튼 너무 멋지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 일산화탄소 감지기 있네. 탄소 경보기잖아.
아, 네, 이거랑 요거랑 그리고 하나 더 있긴 한데
그러니까 그 안전은 조심하셔야 되니까 환기 꼭 시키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겨울철에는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99년생 너무 멋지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재밌게 놀다 갔어요.
네.
아, 저희는 경기도 군포에서 왔습니다.
경기도 군포?
네네.
전 경기도 시흥입니다.
아, 오!
와, 요거는 지금 세팅을 다 하신 거예요?
아, 저희도 늦게 와가지고, 미리 와서 누가, 예, 세팅을, 예.
다 세팅돼 있는데 딱 참여하셨군요.
네네.
야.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희 거 세팅 못하고, 지금 그냥 이렇게 약간 얹혀 살고 있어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이거 완전 군용 막사 같네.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저희가 약간 밀리터리 컨셉이라.
아, 밀리터리 동호회시구나.
예.
밀리터리 동호회 그 스타렉스 제가 한번 찍었어요.
아, 예, 맞아요. 거기. 예.
그 원래 방랑집시로 활동하다가요, 지금 나그네 캠프로 옮겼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아, 예.
<laughs> 아무튼 재밌게 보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중앙 샤워실이라고 해야 되나?
아, 샤워실 없앴어.
아, 샤워실 없었어.
<laughs> 안 써, 안 써.
샤워실 왜 안 쓰세요?
그 어떤 오지를 가도 목욕탕 있으니까 그냥 거기서 하고 안 쓰게 돼.
아하.
짐 넣었어요. 밑에서 꺼내기 싫어서.
<laughs>
아니면 뭐 좀 애가 좀 판단을 빨리 하는 편이죠. 유튜브보다 마음에 들어서 이 차야 그러고 그냥 와서 그냥 샀으니까. 쓰면 쓸수록 난 너무 편하게 세상 편해요.
네.
그래서 그냥 이걸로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주소 변경 안 하고.
아, 강아지랑 다니시는 거예요?
네네.
강아지 이름 뭐예요?
우리 방울이요.
방울아, 너도 인터뷰 한번 할래?
<laughs>
<laughs> 감성이 약간 일본 감성인데?
이거는
네네.
그죠?
나무가 멀바우로 다 한 거예요.
그래, 감성이 딱 있어 보이더라고. 그래, 이거 봐, 이거 봐. 난 딱 알아봤지. 이거는 근데 너무 예쁜데?
네.
나무가?
나, 네.
응.
처음 살 땐 더 예뻤죠.
아니, 그거야, 그렇지. 뭐 짐 들어가고 하니까. 근데, 아하.
네, 완전 인덕션 들어가고, 여기 렌지 들어가고, 여기 전기 다 들어가고.
야, 이거 나무나 이런 것들은 그러면은 차주님께서,
이게 아니 원래 내 거였지.
사장님 건데 내가 뺏었죠.
아, 이게, 아, 아니, 그러니까.
팔으라고 다 졸라가지고 뺏은 거죠.
저거 설치할 때는 그때는 에어컨이 없었단 말이야.
<laughs> 예.
그래서 창문형 에어컨을 설치한 거예요.
아, 창문형 에어컨이 저기 있구나.
예.
아, 근데 이거 나무 너무 예쁘다. 사장님, 이 모델 팔아요?
지금 안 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아,
비싸요.
그리고
힘들어.
비싸고 힘들어.
비싸고
아니, 근데 모델 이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감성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감성으로 하는 거지, 캠핑이 뭐. 지금 봐봐, 이거 불 켜져 있고 강아지 있고 감성. 딱 카메라만 딱 켜시면 유튜버네. 아무튼 재밌게 잘 놀다 가시기 바랍니다. 너무 예뻤어요.
네.
와, 방울아 안녕.
안녕히 가세요.